안녕하세요. 무사고 중고차만 판매하는 수원의 우리들모터스 대표 조수인입니다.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요, 정말 대체 불가한 차량입니다. 쌍용 코란도 스포츠 익스트림 사륜 모델입니다. 이 차의 연식은 이천십육 년 유월식입니다. 키로수는 십일만 킬로미터 뛰었고요. 경유 차량입니다. 이 차의 오늘 판매 금액은 천백칠십만 원입니다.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이 코란도 스포츠 모델입니다. 이천십이 년 일월에 나와서 이천십팔 년까지 팔린 차량인데요. 한 달에 한 이천 대 정도 꾸준히 팔리는, 어떻게 보면은 쌍용 자동차의 효자 차량입니다. 어, 아무래도 이제 대체가 불가한 차량이다 보니까 현장에서 정말 많이 쓰이는 차량이고, 시골에서는 정말 아주 요긴하게 쓰는 차량입니다. 또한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견인차 있잖아요. 견인차 차량 같은 경우에도 다 이 차로 개조를 합니다. 근데 또 단점이 있습니다. 차량 길이가 좀 굉장히 길어요. 카니발만큼 긴데, 아무래도 이제 이게 이제 오프로드로서는 좀 불가능합니다. 길다 보니까 이제 바닥이 다죠. 그래도 또 장점은 뭐냐면 약간만 튜닝을 하시면 정말 몰라보게끔 멋있는 차가 또 이 차가 아닌가 싶습니다. 굉장히 장점이 많습니다. 사륜구동이면서 에스유브이면서 바디 프레임이면서 또 화물차입니다. 화물차의 적재 어떤 이 무게가 사백 킬로그램밖에 안 돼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차량 크기에 비해서 적재할 수 있는 무게가 좀 낮다고 좀 그런 게 좀 불만이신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. 그런데 단점보다는 장점이 굉장히 많아서 지금까지도 중고차 시장에서 굉장히 잘 팔리는 차량입니다. 얼마나 좋은 점이 있고 또 단점은 또 뭐가 있는지 한번 좀 꼼꼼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차는 완전 무사고 차량은 아닙니다. 앞에 삼박자 사고, 본넷, 지지, 양쪽 휀다는 교체가 됐는데요. 엔진까지 먹지는 않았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금액이 조금 저렴합니다. 저희가 이제 무사고 차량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 차를 소개해드리기가 좀 어려운데 어, 문의가 많이 들어오셨어요. 저렴한 코란도 스포츠 한 대 좀 찍어달라고 하셔서 저희가 찍어드렸는데 어, 괜찮은 것 같아서 저희가 갖고 나왔습니다. 이 차는 이제 경유 차량인데요. 유로 파이브 기준에 맞춰져 있기 때문에 환경개선 부담금이 나오지 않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어, 타시는 동안은 걱정 안 하셔도 된다는 거. 이, 이 차 이제 그게 굉장히 장점이고, 이 차는 이제 밴이다 보니까 화물에 들어가다 보니까 세금이 이만 팔천오백 원입니다. 그런데 이게 보시면 이제 뒤에 커버를 해 놓으셨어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특수화물에 들어가서 오만 팔천 원이 납니다. 세금이. 그거는 꼭 참고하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. 익스트림 모델이다 보니까 앞에 보조 범퍼가 들어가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더 스포티해 보이죠. 그 다음에 roof rack 들어가 있고요. 디자인은 뭐 너무 많이 보셨기 때문에 다른 설명은 좀 안 드려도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타이어 트레드 상태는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. 그 다음에 휠의 흠집은 전혀 없고요. 보시는 바와 같이 사이드 스텝 들어가 있습니다. 외관은 어, 상중하 중에 한 중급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흠집이나 문콕은 없는데요. 아무래도 이제 연식이 되어 있고 화물차다 보니까 예, 요런 거는 좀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데 약간 좀 색이 바래져 있네요. 예, 요게 좀 하고, 그 다음에 적재함은 이제 반탑으로 되어 있습니다. 이게 완탑으로 되어 있는 경우도 있는데 반탑으로 되어 있다는 거. 이 탑을 왜 씌워 놓으셔야 되냐면은 보통 이제 이 탑이 안 돼 있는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 담배꽁초나 쓰레기를 여기에 많이 버려요. 그렇기 때문에 이 탑이 되어 있는 걸 사시는 게 좋습니다. 트렁크 한번 열어볼게요. 이렇게 여시고, 적재함은 아무래도 이제 짐을 실으셔서 그런지 몰라도 바닥은 괜찮은데 이제 고무를 깔아 놓으셨네요. 고무는 상태는 괜찮습니다. 적재함의 상태는 뭐 찌그러지거나 깨진 부분은 없습니다. 이 차의 최대 장점은 사실은 이 열 시트입니다. 제가 한번 이 열 시트 한번 타볼게요. 다리 공간은 뭐 그냥 그렇습니다. 그런데 머리 공간은 굉장히 높네요. 그런데 이제 뒷좌석에 이제 이렇게 좀 서서 가야 된다는 거, 그게 좀 단점인 것 같아요. 뒤로 이제 밀 수 없다는 거, 그런 게 좀 답답한데, 제가 봤을 때는 뭐 시내에서 정도는 괜찮습니다. 아이들 정도도 괜찮고, 근데 어른들을 태우고 장거리를 간다, 아무래도 이, 이 차가 이제 서스펜션이 frame body다 보니까 승차감은 좀 덜 하거든요. 그리고 또 화물차에 또 들어가다 보니까 아무래도 멀미는 날 것 같아요. 뒷좌석은. 예, 그런 거는 있는 것 같습니다. 이 차량은 완전 무사고 차량은 아니고요. 본넷, 지지, 양쪽 휀다는 교체가 됐습니다. 엔진까지 먹지는 않았고요. 어, frame body 방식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 좀 안전도에서는 굉장히 좋죠. 그런데 이제 승차감은 조금 떨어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엔진 소리는 괜찮습니다. 싱글 터보 이 점 영 디젤 엔진을 탑재하였고요. 백오십오 마력에 삼십육 점 칠 토크, 파트타임 사륜구동에 자동 오 단 미션이 장착되어 있습니다. 복합 연비는 십일 점 사 킬로미터입니다. 제가 실내 탔습니다. 일단은 뭐 너무 많이들 알고 계시기 때문에 제가 뭐 다른 설명은 좀 드리지 않, 않아도 될 것 같아요. 일단은 어, 내비게이션이 밖에 나와서 하셨네요. 후방 카메라 볼까요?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 있습니다. 열선은 있는데 이제 통풍은 없다는 거, 그 다음에 사륜 버튼이 이쪽에 되어 있고요. 코란도부터는 아무래도 이제 직관성은 굉장히 좋습니다. 이쪽 부분은 오디오고, 여기는 이제 아무래도 이제 공조, 공조가 들어가 있고, 이 앞유리 열선과 백미러 열선이 여기 들어가 있네요. 스마트 버튼키 들어가 있고요. 이쪽에는 백미러 접이식이라든지 핸들 열선이 들어가 있습니다. 어, 천정 상태는 양호합니다. 그런데 이제 제가 봤을 때는 현장에서 쓰시던 것 같아요. 느낌이. 그러니까 출퇴근만 하신 거는 아닌 것 같습니다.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사 년 칠월부터 벤츠 오 단 미션이 들어갑니다. 그 다음에 십육 년 칠월부터는 아이씨 미션이 들어가요. 그 전 모델은 아무래도 이제 국내 미션이 들어가서 미션에 대한 이제 결함들이 굉장히 많았는데, 요 벤츠 미션부터는 그런 결함들이 많이 없어졌습니다. 제가 한번 시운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차량의 전 차량이 액티언 스포츠였거든요. 어, 제가 봤을 때는 외관 디자인은 좀 바뀌었지만 뭐 크게 바뀐 거는 없는 것 같아요. 근데 액티언보다는 확실히 힘이 좋네요. 어, 마력수나 토크도 굉장히 좋아진 것 같습니다. 잘 나가고요. 그다음 아무래도 이제 포지션이 높다 보니까 내려다 보는 또 어떤 그런 장점이 있네요. 지금 언덕을 올라가는데도 힘이 딸리거나 뭐 그런 거 전혀 없습니다. 아주 좋아요. 현장에서는 진짜 이런 차들이 필요합니다. 예, 아무래도 쇼바가 좀 높아야 하단이 안다고요. 어, 저도 이제 시골에 농막이 있는데 짐을 싣거나 이럴 때도 사실 정말 필요합니다. 또 두 번째로는 사륜구동이면은 더 좋겠어요. 아, 왜냐면은 이게 비가 오거나 요즘 이제 장마철이 시작됐는데 그러면 이제 길이 미끄러워서 사실 진흙 쪽에는 사실 못 들어갑니다. 특히 후륜구동은 아예 못 들어가요. 예, 못 나오니까요. 이만한 차가 피-, 없죠. 사실 현장에서는 진짜로 최고의 차죠. 지금까지 저와 함께 코란도 스포츠 익스트림 사륜 모델을 보셨는데요. 이 차의 총평은요, 정말 대체할 수 없는 차량입니다. 이 차량의 구매를 희망하시는 분께서 전화 주시면은요, 할부는 은행금리로 맞춰드리고요, 더 저렴한 것도 저희가 한번 알아봐드리고 하겠습니다. 이 차가 아니더라도 전화 주시면 친절히 상담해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저희 우리들 모터스 로고가 나옵니다. 그걸 누르시면 더 많은 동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.